자, 이제 취준생 여러분들 집중!
음.
마케터를 꿈꾸는 분들에게 라는 코너입니다. 상품 비엠이나 MC, 마케터가 되고 싶은 분들이 좀 얻어가면 좋은 코너일 것 같아요. 비엠이란 직무가 어떤 직무인지 구체적으로 알 수 있을까요?
비엠이라는 직무는 사람들마다 조금 얘기하는 게 다르긴 한데 브랜드 마케팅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브랜드 마케팅.
제가 생각하는 마케팅이라는 것은 이 제품이 가진, 이 브랜드가 가진 가치를 고객들에게 최대한 잘 설명해 드리는 것이 어떤 본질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매력들을 고객들에게 설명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직무를 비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, 큰 브랜드 같은 경우에 좀 세부적으로 나눠져 있어요.
음.
브랜드를 기획하는 비엠, 그다음에 제품을 기획하는 피디, 이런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엠씨, 세분화되면 세 가지로 나눠져 있고요.
음.
그게 또 이제 국내랑 글로벌 이렇게 나눠져 있기도 하고, 저희 같은 경우에 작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랑 이제 다른 분야를 둘이서 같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러면 이너프 프로젝트의 제품도 다 만드신 건가요?
이게 만들다의 개념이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.
음.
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연구 개발하는 게 만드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어떤 분들은 이제 공장에서 그걸 제조하는 일이 만드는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마케팅에서 하는 일은 제품을 기획을 하고 그게 잘 출산이 되도록 소통을 하는 역할들이 비엠의 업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너프 프로젝트에서 스킨케어 품목들을 위주로 해서 제품을 기획을 하고 출시까지 진행을 했습니다.
그쵸, 그쵸. 직접 막 이렇게 <laughs> 만드는 거. 음. 아. 이번에는 비엠 직무에 대한 매력들에 대해 좀 알 수 있을까요?
우선은 제가 비엠이라는 말을 혼재해서 쓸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부터 나눌게요.
음.
비엠하고 엠씨하고.
아, 좋아요.
비엠은 제품 기획을 해서 제품을 내는 일, 그 다음에 엠씨는 그 제품들을 고객들에게 잘 설명하는 일, 이렇게 나누겠습니다. 그래서 비엠 직무의 매력 같은 경우는 성취감인 것 같아요. 진짜 힘든 일들이 많거든요.
음.
연구개발팀과도 얘기를 하고, 공장과도 얘기를 하고, 패키지팀하고도 얘기를 하고, 디자이너랑도 얘기를 하고, 진짜 요만한 제품이 딱 나왔을 때 와, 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하던 게 이렇게 현실화됐네?
음. 음.
라고 느끼는 직무가 비엠이고, 그게 굉장히 큰 매력인 것 같아요.
어. 아, 진짜 성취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음. 네, 되게 짧지 않은 기간이거든요. 짧으면 반년, 길면은 몇 년에 걸쳐서 하는 일이기 때문에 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을 투자해서 하나의 제품이 나오는 거고, 럭셔리 브랜드라든지 그런 브랜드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 하나가 기획돼서 나오는 데까지 몇 년의 시간이 걸쳐서 비엠이 공을 들여서 제품이 나오거든요.
음.
그 제품이 세상에 나왔을 때 되게 성취감이 있는 거죠. 와, 네, 와.
<laughs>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표현하더라고요.
어.
내 새끼다 이렇게.
어, 맞아요. 진짜 내 새끼 같고, 저희 제품 같은 경우 올리브영에 보면은 보이잖아요.
와, 내 새끼다. 음.
이제 사람들이 이제 딱 그거를 보고 있을 때 내 새끼가 사랑받고 있구나.
어.
<laughs> 어, 어, 음, 음.
<laughs> 상장 받아오면 기쁜 것처럼 관심을 받고 있구나 이렇게.
제가 은근슬쩍 옆에 가서 얘기하기도 해요. 제 친구랑 저랑 이렇게 가. 야, 이거 블랙헤드 제거된대. 막.
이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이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안 선배였습니다.
음, 네.
<laughs> 방금 이제 비엠 직무의 매력을 좀 알게 됐잖아요.
음.
엠씨도 같이 하고 계시니까 엠씨 직무에 대한 매력은 뭐가 있을까요?
음. 엠씨는 하면서도 재밌는 과정 자체가 매력인 것 같아요. 고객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로 풀기 위해서는 결국은 또 재밌는 컨텐츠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 재밌는 과정에 내가 녹아 있으니까 뭐 촬영장에 가거나 막 연예인 보거나 <laughs> 막 이런 거, 저는 그런 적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만 음.
음. 아. <laughs> 다양한 현장 이런 거 체험할 수 있는 거.
그런 거 자체도 매력이고, 그런 콘텐츠가 나왔을 때 댓글로 막 어 이거 너무 재밌어요 라든지 그런 거 볼 때 되게 뿌듯하기도 하고, 혹은 이제 기획된 콘텐츠가 나왔다는 것, 그런 것들이 굉장한 매력인 것 같아요.
음. 제가 이 직무를 지원하면서도 고민이 많았었거든요.
이
트렌드를 파악한 능력이 중요해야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트렌드 파악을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지, 장수님 같은 경우에는 트렌드를 어디서 파악을 하고 마케팅적 요소랑 결합을 해본 적이 있다던가 이런 것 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트렌드 파악이라는 거는 저도 항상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고, 사실 꿀팁을 드리자면 주변에 보면 트렌드에 민감한 사람들이 있어요. <laughs> 그런 사람들과 친해지십시오. <laughs> 그게 꿀팁 아닌 꿀팁이고, 다 관심 있는 분야가 사람마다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경청하다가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라 거기서 뭔가 트렌드가 있을까라는 것을 생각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음. 그러니까 뭔가를 받아들일 때 그냥 소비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요소 이런 것들을 캐치를 해야 된다는 거죠.
아. 음. 그죠. 항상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.
아, 그러면 그랬던 거 예시 뭐 이런 거 있을까요?
네.
아, 인스타.
인스타툰을 되게 좋아해요. 마케팅에 크게 관심이 없을 때는 그냥 보기만 했었죠.
음.
제가 이제 마케팅을 하게 되면서 어, 여기 안에는 뭐가 트렌드가 없을까라고 많이 생각을 하게 됐고, 광고에 좀 활용할 수 있겠다라고 느끼거나, 그런 작가분들도 이제 광고를 통해서 수입을 얻으셔야 되고, 그런 것들이 이제 막 시작하는 단계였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아, 우리 브랜드도 한번 시도를 해보자 해서 제가 좋아하던 웹툰 작가분들한테 연락을 해서, 그 당시 저희 이너프프로젝트 같은 경우에 연그림 작가님, 그다음에 감자 작가님 이렇게 두 분하고 같이 콜라보를 했고, 그리고 그분들의 컨텐츠를 해치지 않으면서 우리 거를 녹일 수 있는 방향에 대한 고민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.
그래서 단순히 그냥 광고 짜잔 이게 아니라 독자들이 보면서도 이질감 없으면서도 이 브랜드는 이런 가치를 지녔구나, 이 제품은 이런 가치를 지녔구나를 알 수 있게끔 좀 좋은 사례가 아니었을까.
음. 음. 저도 처음에 와서 저희 이제 인스타그램을 봤는데 웹툰 작가랑 이제 스킨케어 제품이랑 이렇게 콜라보가 되어 있는 걸 보고 어, 여기 트렌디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.
이런 트렌드라는 것이 결국은 연결되어 있는 거라서 연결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아요.
그래서 뭔가 자기가 좋아했던 것 중에서 이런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거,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.
네.
다음 질문은 앞에 거랑 조금 연관이 되긴 하는데 비엠이나 엠씨 역할을 맡을 때 필요한 역량 같은 게 있을까요?
음, 비엠들마다 성향이 다르기도 하고, 그래서 뭐가 정답이다 뭐 이런 건 없어요.
음.
이거는 단순히 제 의견일 뿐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음.
정인턴에게도 많이 말했던 건데, 사실은 정인턴 분을 전 되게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는 저는 오히려 저보다 더 나은 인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굉장히 잘 기획을 하고 그런 것들을 실행하는 게 굉장히 빠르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비엠이 중요한 것들은 직관력과 실행력인 게 굉장히 자기 머릿속에만 있으면 사실은 자기 머릿속에서 끝나는 게 비엠의 업무거든요.
음. 실행력. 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걸 어떻게든 상대방을 설득시켜서 이게 현실화되도록 하는 그 실행의 과정들.
음.
그래서 실행력과 그 다음에 근데 이게 뭐가 좋을지를 알아야 되잖아.
맞아요. 그거 진짜 중요하죠.
어, 정말 많은 데이터를 봐야 돼요. 비엠들 같은 경우 시장 상황이라든지 뭐 고객들의 반응이라든지 이런 데이터들을 많이 보는데, 그런 데이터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정말로 그럴 것이다라는 직관력과 그런 것들에 대한 확신?
음. 그쵸.
자기를 믿지 못하면 중간에 멈추게 돼요.
아.
딱 데이터를 보고 직관력을 가지고 그거를 실행하는 능력. 근데 그 실행력에서 또 중요한 부분이 커뮤니케이션 능력이에요.
음. 아, 커뮤니케이션 저도 진짜 중요하다고 느껴진 게 병사님이 하신 업무를 보면 만나거나 협업하는 유관 부서가 되게 많아요.
그죠?
그죠? 저는 이렇게 많은 분들을 만나고 또 소통해야 되는지 몰랐는데
아까 전에 출산의 과정이라고 했는데 그 과정 중에 가장 힘든 게 사실은 커뮤니케이션이에요. 연구소랑 그 다음에 디자인 쪽에 얘기를 해요. 디자인은 어떻게 나왔으면 좋겠고 연구소에는 이런 제품이 나왔으면 좋겠고를 되게 추상적으로 설명을 하게 되거든요. 마케터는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걸 설명을 하다 보니까.
음.
그리고 각자 그들이 생각하는 게 다를 수 있어요. 이제 마케팅에서 이제 그거를 확인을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 거야. 그랬을 때 아, 제가 생각한 것들은 요런 요런 방향이에요 라고 말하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되게 중요하고, 결국은 그렇게 해서 연구소에서의 내용물, 그 다음에 패키지 팀에서의 패키지, 디자인에서의 그 디자인이 딱 나와서 어?
음.
이거 너무 좋아 라고 했는데 그걸로 또 끝나면 안 되잖아요. 몇천 개, 몇만 개를 생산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. 거기에서 있어서 이제 공장하고의 소통이 많은 또 역량이 필요해요. 예를 들어서 저희가 채널이 이제 올리브영이 있으니까 올리브영에 이 제품 십일월에 출시할 거예요 라고 약속을 해놨는데 공장에서 그 스케줄을 맞춰줘야 되죠. 근데 중간에 불량이 나거나, 공장 입장에서는 불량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이슈죠.
큰 이슈니까.
그때까지 불가능해요 라고 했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. 공장에 될 수 있는 방법을 설득을 하거나, 두 번째는 영업 쪽 채널에 밀어달라.
설득한다.
<laughs> 그런 것들이 다 결국은 커뮤니케이션의 역량이고, 거기서 보면은 비엠의 역량이 많이 저는 갈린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래서 원활한 소통 관계, 그래서 인간관계.
인간관계.
<laughs> 네.
정말 다재다능해야겠어요, 비엠은.
네. 그런 점들이 가장 필요한 역량이지 않을까 싶어요.
마지막에 정리를 한번 딱 해주시면 한 세 가지 정도 뽑아볼 수 있을까요?
실행력, 커뮤니케이션 능력, 기획할 수 있는 직관력.
실행력, 커뮤니케이션 능력, 직관력.